이번 시즌에 새로운 아이템을 찾고 있다면 스웨이드 자켓을 주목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최근 70년대의 보헤미안 스타일과 90년대 빈티지 룩이 다시금 주목받으며 레트로하면서도 고급스러움을 주는 스웨이드 소재에 대한 관심이 꾸준히 인기가 있죠. 웨스턴, 빈티지, 미니멀 세 가지 분위기를 믹스하여 트렌디한 분위기를 만들어 볼 수 있겠습니다. 매년 꺼내게 되는 남자들의 클래식 아이템 데님 자켓은 이번 연도에도 1tier 현역템인데요. 이번 시즌 트렌디함을 가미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regular fit의 crop한 데님 자켓을 찾아보세요. 최근 유행하는 wide, curved, flare 팬츠와 함께 했을 때 상의는 딱 맞게, 하의는 널널하게 실루엣을 맞춰주며 마치 핀터레스트에서 금방 나온 듯한 분위기를 형성할 수 있죠. 깔끔 댄디하고 스마트한 분위기를 만들고 싶다면 이번 시즌 다시 떠오르는 모던 preppy look 주목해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작년까지 쭉 유행했던 비즈니스 코어를 약간 변형해서 regimental 타이로 트렌디함을 더해주면서 셔츠와 브이넥 니트로 단정함을 추가해주는 게 핵심이죠. 너무 붙지도 넓지도 않은 semi wide, wide 정도의 팬츠를 활용해주신다면 출근 룩으로도 활용 가능한 고급스러운 분위기 만들 수 있겠습니다. 갑자기 추웠다가 더웠다가 변덕스러운 봄 날씨가 고민이신 분들이라면 layered 스타일을 활용해서 스타일과 계절성 동시에 잡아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셔츠와 가디건, 트렌치코트까지 활용해서 갑작스러운 추위와 실내에서의 스타일까지 잡아본 룩인데 컬러톤을 맞춰주신다면 더욱 세련된 룩을 완성하실 수 있습니다. preppy한 느낌을 더하고 싶으시다면 여기다가 분위기에 맞는 타이만 더해줘도 괜찮죠? 롱기장, 숏기장은 슬슬 질릴 때가 되신 분들, 이번 시즌엔 미들 자켓이 다시금 트렌드로 돌아왔습니다. 제가 착용한 데님 자켓 이외에도 레더, 스웨이드, 나일론, 코튼 등 다양한 소재감으로 풀이될 예정인데요. 지금처럼 빈티지한 느낌의 데님 소재를 pick하신다면 너무 뻔한 느낌의 남신룩 말고 트렌디한 느낌을 mix match해서 스타일리시하게 풀어낼 수 있죠. 신발은 깔끔하게 구두 종류를 pick해보셔도 좋겠습니다. 이번 시즌엔 너무 뻔한 스타일 말고 캐주얼, 스포츠, formal 요소를 결합한 mix and match 스타일로 나만의 개성을 드러내보셔도 좋겠습니다. 상하의는 스트라이프 패턴의 울 setup을 pick해서 formal한 요소를 더해줬지만 아이템적으로는 스포티한 레이서 자켓에 캐주얼한 스니커즈를 매치하면서 다양한 요소를 mix match해서 풀어봤는데요. 이렇듯 하나의 분위기만을 내기보다는 다양한 분위기를 합쳐서 스타일링 하신다면 2025년을 좀 더 재밌게 스타일링해볼 수 있겠습니다. 지난 시즌 demure look이 패션계의 화제였죠. 쉽게 말해 new minimal 스타일이 패션계에서 다시금 주목받고 있는데요. 불필요한 디테일을 없앤 심플하고 정제된 스타일로 무채색 컬러 중심으로 모던한 느낌을 살리면 좋겠죠. 다만 과거 미니멀 유행과 달라진 점은 상의는 regular하게, 하의는 wide하게 실루엣이 변화했으니 요즘 느낌 살려서 코디해보셔도 좋겠습니다. 미니멀 look이 뜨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체크 블레이저 또한 다시금 떠오르고 있는데요. 전체적인 아웃핏을 차분한 컬러감을 선택하더라도 체크 블레이저 하나만 있으면 심심한 느낌 없이 깔롱한 포인트를 살릴 수 있기 때문이죠. 클래식하면서 캐주얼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는 만큼 이번 시즌 하객으로 초대받은 분들이라면 체크 블레이저 주목해보셔도 좋겠습니다.
과거엔 찐찌버거의 전유물로 느껴졌던 아이템, 체크셔츠는 이제 완전히 패션계의 메인스트림으로 자리 잡았죠. 작년 geek chic 유행의 영향으로 체크셔츠의 트렌드가 다시금 부활했는데 캐주얼하면서도 꾸안꾸 느낌을 줄 수 있어 많은 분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봄 분위기에 맞는 화사한 컬러를 픽하신다면 이번 봄에도 화사한 분위기 덩달아 살릴 수 있죠. 단독으로 입거나 이너를 활용하여 레이어드 스타일로 연출해보셔도 좋겠습니다. 체크 패턴의 유행이 다가왔던 것처럼 스트라이프 패턴 이번 시즌 더욱 주목해보셔도 좋겠는데요. 특히 가로 스트라이프 패턴은 시각적으로 좌우를 넓혀주기 때문에 어깨가 좁거나 상체가 마른 사람이 입으면 볼륨감을 더해 얼굴이 작아 보일 수 있고요. 스트라이프 패턴의 폴로 니트는 특히나 스마트한 인상과 깔끔한 분위기의 남친 룩을 완성하실 수 있겠습니다. 재작년까지 너도나도 신던 스니커즈의 트렌드가 작년부터 차분하게 가라앉으며 많은 분들이 구두를 찾기 시작했는데요. 봄에 활용하기 좋은 구두로는 로퍼를 장만해두면 두고두고 뽕 뽑을 수가 있죠. 끈이 없어 손쉽게 착용 가능한 구두로 구두처럼 포멀하지만 운동화처럼 편리한 착용감이 있죠. 포멀과 캐주얼의 경계를 허물어주면서 청바지, 슬랙스, 반바지 등 다양한 아이템과 매치가 가능합니다. 와이드 핏이 대중적으로 완전히 유행하게 되면서 패션 피플들은 슬림한 팬츠들을 다시금 주목하기 시작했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인기를 얻는 팬츠는 플레어 팬츠, 과거 부츠컷 팬츠로도 벨보텀 팬츠로도 불렸던 팬츠로 70년대 히피 스타일과 디스코 스타일로 유행을 했던 아이템이죠. 특히 굽이 높은 첼시 부츠와 함께 코디해서 펑키한 느낌 살려 스타일리시하게 풀어내기 좋겠고요. 굽 높이까지 다리 길이로 착시 효과를 주기 때문에 키장남이나 다리가 짧은 게 고민이신 분들이라면 비율을 좋게 보이게 만들기 위해서라도 픽해보셔도 좋겠습니다. 작년에 한창 workwear가 유행을 하면서 워크 자켓 같은 빈티지 자켓들이 인기였는데요. 올해는 workwear의 무드를 살리되 미니멀하고 세련된 스타일링 살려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워크 자켓이나 데님 자켓 같은 workwear 무드의 대표격 아이템들을 활용하면서 빈티지한 느낌은 살짝 눌러주고 차분한 색감과 현대적인 실루엣을 더해 마치 타임머신을 타고 온 게 아니라 2025년에도 어색하지 않는 느낌을 주는 게 핵심입니다. 시대를 초월하는 클래식한 아이템, 레더 자켓은 시크한 분위기의 봄 아우터로서 항상 주목을 받고 있죠. 라이더 자켓, 블루종 등 다양한 디자인이 있지만 올해는 미들 자켓이 돌아온 만큼 레더 소재의 블레이저 활용해봤는데요. 지금처럼 데님 팬츠와 함께 매치해서 레트로하게 풀어내기에도 좋은 아이템이죠. 리얼 레더로 괜찮은 제품 구매해두신다면 그야말로 평생 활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과거 촌스럽다고 느껴졌던 청청 패션은 이제 없다. 과거 패션을 재해석하는 뉴트로 트렌드에 따라 청청 패션은 새로운 트렌드로 돌아왔습니다. 데님 셋업을 활용하는 것이 가장 보편적인 방법이긴 하지만 꼭 데님 셋업이 아니더라도 지금처럼 밝은 워싱에 인디고 톤을 조합하거나 데님 자켓에 데님 팬츠를 매치하면서 컬러 톤을 다르게 하면서 모던한 느낌을 연출할 수 있죠. 적절한 핏과 컬러 매칭을 고려해 주신다면 세련되고 감각적인 느낌으로 청청 패션을 촌스럽지 않고 스타일리시하게 풀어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미리보는 봄 코디 15가지 준비했지만 어째 준비하다 보니 16가지 코디로 보여드리는데요. 이번 봄 주목하면 좋을 15가지 키워드 함께 소개해봤으니까 새로운 계절을 어떻게 적용하면 좋을지 로드맵을 그려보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에 더 좋은 패션 컨텐츠로 찾아뵐게요. 안녕!